네, 최근 삼성전자의 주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어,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이제 하락 조정을 받아왔어요. 그렇죠? 어, 그리고 우리가 이 주가의 추세, 주가의 추세를 확인할 때 이 이동평균선들을 어, 많이 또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동안 이 이동평균선들도 계속해서 이 역배열 추세를 유지를 하면서 이 삼성전자의 주가를 밀어냈습니다. 밀어냈는데 확실히 요즘 들어서 어, 뭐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수도 있겠지만 저 평소와 아, 다른 모습들, 다른 흐름들이 좀 포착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따금씩 이렇게 또 반등하는 흐름들, 그죠? 반등하는 흐름들도 잡히고 있고, 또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같은 경우는 이미, 자, 이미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돌리는, 그죠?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돌리는 흐름이 잡히고 있다. 그렇잖아요. 지난 목요일장도 급등이 나오면서 이십일선을 돌파했고, 금요일장도 주가를 잘 지켜주는, 그죠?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지난 금요일장에 발생한 이 캔들의 흐름이 정말 중요한 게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그러니까 거의 보합권이에요. 사실 뭐 크게 오른 건 아닌데, 자, 근데 현재 주가 위치가 어디에 놓여져 있어요? 어디에? 저항대에 놓여져 있어요. 자, 저항 매물 구간에 놓여져 있는데 거래량이 반토막이 났어요. 반토막. 그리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대략 상승이. 이 뜻은 뭐예요? 이 뜻은 저항이란 건 사실, 어, 매도 매물, 자, 매도하려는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다라는 뜻인데 거래가 크게 발생되지 않았다? 일단 첫 번째, 파는 사람이 많지 않다. 자, 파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뜻이고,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매도보다는 매수가 더 강하다는 뜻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예, 당장에 다음 주 월요일장 그리고 화요일장이 됐든 우리는 계속해서 적극적인 매수 전략을 가져갈 겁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정말로. 예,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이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미 바닥을 확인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난 옵션 만기일날, 이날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어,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일단 어, 옵션 만기일 현물 가격이 이때 사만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보시면은 네, 사만 구천구백 원, 그죠? 그리고 선물 가격과 괴리율이 발생됐고, 이때는 우리가 일단 일 차 매수를 해도 좋다. 근데 두 번째, 자, 두 번째 흐름은 우리가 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십이월 십이일이죠. 자, 이게 지나고 나서 결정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포지션이 우리가 예상한 대로 이 외국인들의 숏 포지션, 그죠? 이때 제가 설명드렸던 거, 외국인의 숏 포지션이 역시 롱으로 전환되는 어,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했어요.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제 뭐예요? 계획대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우리가 계획한 대로 매수 전략 가져가면서 수익을 크게 가져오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자, 제가 오늘은 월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월봉. 여러분들 가끔은 주봉, 월봉도 좀 보세요. 큰 추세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타점은 일봉이나 분봉을 통해서 하지만 큰 방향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월봉 어디에 놓여져 있습니까? 월봉. 자, 전 저점에 놓여져 있어요. 전 저점. 지지와 저항 배우셨죠? 지지와 저항. 그러면 지금은 저항 구간입니까? 지지 구간입니까, 여러분들? 지지 구간이잖아요. 지지 구간. 그리고 백이십월 선도 올라오면서 반등의 시도. 그 무엇보다도 거래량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최근 조정이 심했어요. 자, 보세요. 거래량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주가가 밀리면서 거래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점점 투매 물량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주가의 바닥 시그널이 나올 때는 가장 큰 거래량이 나오는 게 대부분이에요. 자, 이때도 볼게요. 이때도 한번 투매를 유도합니다. 자, 투매를 크게 한번 유도하고 나서 주가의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보세요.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보면은 자, 이런 작은 구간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개월 동안 하락이 나왔어요. 그죠? 오 개월 동안 삼성전자의 주가에 흘러, 아, 죄송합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하락이 나왔어요. 거래량 어때요? 하나, 둘, 셋, 넷. 증가하고 최고 거래량에서 바닥 찍고 상승.
똑같아요. 지금 똑같아요. 그죠? 최고 거래량 이후에 상승 나온다. 왜? 이번 달은 지금 중순이에요. 보름입니다. 보름. 보름이 지났어요. 근데 거래량이 절반도 못 채웠습니다. 그럼 적어도 그 전달보다는 더 크게 나오기 어렵죠. 그 뜻은 뭐냐면 뭐예요? 매도 물량이 이제 없다라는 거예요. 매도 물량이. 만약에 오늘, 아니 오늘이 아니라 이번 달도 거래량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음봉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아, 매도 물량이 증가하고 있구나. 너무 위험하다 판단했겠지만 그게 아니라 거래량이 반토막이 나오고 양봉 마감이 됐다. 매도 물량이 없다라는 겁니다. 매도 물량이 없다. 이해가 좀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큰 추세를 보나 작은 추세를 보나 누가 봐도 이거는 바닥 잡고 상승하는 타이밍이에요. 상승하는 타이밍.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주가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좀 적극적인 매수 전략을 통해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가져간다. 왜냐하면 뭐 주가라는 게 솔직히 뭐 일자로 쭉 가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뭐 계속 이렇게 올라가진 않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반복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언제 매수해요? 내려올 때 매수하면 돼요. 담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타점에 대한 부분, 타점에 대한 기준, 그리고 매, 매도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언제 팔 것인가. 자, 매도 타점에 대한 기준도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 눈 크게 뜨시고 집중해서, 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최근에 제가 이제 설명드렸던 것은 기관들의 물량이 진짜 눈에 띈다. 아, 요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빨간색 선 보이시죠? 빨간색 선. 자, 이 빨간색 선의 기관들의 보유수량 변화인데, 지난, 어, 이제 구월 중순부터, 자, 구월 중순부터 적극적으로 물량을 담아가면서, 어, 주가의 이 조정을 좀 막아내는, 방어하고 있다라는 좀 느낌이 들죠. 그죠? 주가를 방어하고 있다. 그래서 이들의 물량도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예. 그럼 기관들의 물량은 어떻게 보냐. 자, 보시면은 이런 물량들. 하나증권. 자, 하나증권 사용하고 계신 분들 계세요? 혹시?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가운데 하나투자증권을 사용해서 거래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아마 거의 안 계실 거예요. 뭐 개인 투자자는 거의 뭐 키움증권이나 뭐 미래에셋이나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뭐 개인이라고 해도 이런 물량들은 사실 말도 안 되죠. 보세요. 이런 물량들. 자, 십일월 십오일 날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왔어요. 근데 요날, 그 전날, 전전날, 십일월 십삼일 날 엄청나게 매수를 했습니다.
이거 뭔가 알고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관들은 정보력이 빨라요. 삼성전자가 자사주매 십조 한다? 알아요, 얘네들. 미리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량 들어오죠. 어? 바닥 딱 잡잖아요. 딱 바닥 잡는 시간에 딱 잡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물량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의 주가를 좀 주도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디비금융투자도 마찬가지고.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디비금융투자가 최근에 이 반등, 주가를 지켜내는데 굉장히 큰 힘을 했습니다. 얘도 봐봐요. 주가가 빠지면 빠질수록 매수 물량을 늘려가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주가 빠지면 빠질수록 매수 물량이 늘어났고 딱 바닥을 잡아주고 반등이 나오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기관들의 물량을 우리는 끝까지 추적을 하고요. 자, 외국인 투자자 물량 같은 경우는 얘들은 일단 아직은 좀 매도하는 증권사들이 있는데 확실히 평소보다는 매도 물량이 어떻게 했다? 줄어들었다. 자, 메릴린치가 이 유통 물량이 굉장히 많이 지고 있는데 보세요. 추세가. 여러분들 수급에도 추세가 있습니다. 주가에만 추세가 있는 게 아니라 수급에 추세가 있어요. 이걸 보셔야 돼. 매도 물량이 줄었잖아. 하방 압력이 약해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수급 분석을 통해서 확률이 높은 구간을 섭렵하는 겁니다. 확률이 높은 구간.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주가가 상승을 하더라도 자, 일자로 이렇게 가진 않는다. 어쩔 수 없어요. 주가 장사 파동을 만들어요. 파동을. 맞아요? 파동을 만들잖아. 그럼 우리는 여기서 타점을 잡을 때 이 파동의 근본적인 원리를 파악하는 거예요. 근본적인 원리. 근본적인 원리가 뭘까? 저는 그냥 딱 하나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돈이에요, 돈. 그것도 큰 돈. 삼성전자든 뭐 다른 주식이든 큰 돈이 들어오면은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고 큰 돈이 이탈되면 주가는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게 그냥 기본적인 원리예요. 그럼 여기에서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제가 보여드렸죠. 보여드렸습니다. 기관들이, 외인들이. 그러면 이제 평균 단가 대비 주가가 밀릴 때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뭐 한다? 매수 잡는 거예요. 매수 전략. 왜? 적어도 최소한 이런 자리에선 세력들이 매도는 못하니까. 매도는 못하죠. 이미 이렇게 많이 샀는데 여기서 매도하잖아요. 삼성전자 이십 퍼센트 막 급락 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내비둔다고요? 말도 안 됩니다. 우리가 확률적인 사고를 가지고 세력들의 약점, 급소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당장 월요일에 이 매수 타점이 나왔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크게 키워가야 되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는 말씀드렸잖아요. 지난번에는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 이때는 주가가 밀리는데 거래량이 증가해. 매도 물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럴 때는 매도하면 안 되는데, 아니, 매수하면 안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주가를 받치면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고 있고, 그죠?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고 있고, 기관들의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고, 외인들의 매도가 멈췄다. 그리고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도 끝나면서 포지션 변경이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당장에 이 추세에 올라타야 돼요. 올라타야 되고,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진짜 어떻게 보면은 십 년 만에 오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정말로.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어, 세력들의 물량은 제가 다 파악을 해놨습니다. 파악을 해놨고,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우리가 딱딱딱 어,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또 조급한 마음에 막 매수하고 그러면 안 돼요. 이 안에서도 변동성은 키워갈 것이다. 그래서 어, 이 매수 타점에 대한 기준, 그리고 매도도 마찬가지야. 매도도 거꾸로 할 거예요. 반대로. 아까는 이제 세력대 평균 단가 대비 밀릴 때 매수한다고 말씀했는데, 올라가면은 이럴 때는 우리가 분할로 제발 또 매도할 땐 매도할 줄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매도할 때 매도할 줄 아는 사람이 리스크 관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욕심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하고 다음 눌리면 또 잡으면 된다. 아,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이 다음 주에 장중에 발생이 됐다라고 한다면, 어, 이렇게 하죠. 제가 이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 한 분 한 분 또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 타점을 이제 공유해 드릴게요. 공유해 드릴 거고, 어, 여러분들은 제가 제일 걱정된 건 사실 그거 하나요. 기준과 원칙을 어겨서는 안 돼요. 어, 만약에 안 오면, 타점이 안 와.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거든, 사실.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하려다가 이제 손실 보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게 걱정되는데, 어찌됐든 그렇게 하시고, 어, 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어, 제가 연락처 맞죠? 공일구공일사 맞죠? 이렇게. 예, 여기다가 어, 삼성전자니까 삼성, 삼성이라고 문자 이제 한 통 남겨놓으시면 돼요. 주말이니까 주말 안에 좀 남겨놓으세요. 그래야 월요일장부터 바로 여러분들, 어, 투입 가능합니다. 이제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 기준, 원칙, 근거, 계획, 요 네 가지, 요 네 가지를 반드시 확립하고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정말, 예, 제가 정말 경험에서 우러나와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십 년을 이제 했잖아요, 주식을. 저도 우여곡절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저는 솔직히 많이 돌아온 편이에요. 요즘은 주식 공부하면 뭐 유튜브도 있고 이렇게 책도 있고 많지만 이십 년 전에는 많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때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어떻게 보면 간단한 부분도 있었어요. 어, 뭐 그때는 이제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인 시절에 상따 하면 또 수익도 잘 났던 그런 시절도 있었고, 어, 또 이동평균선 매매도 잘 먹히고, 왜냐면 그땐 기술적 분석을 하는 사람 거의 없었거든. 근데 지금은 워낙 스마트하다 보니까 세력들도 발전한다. 어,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는 수급을 보고 그 안에서 기준과 원칙을 지켜서, 어, 안전하게 진행하는 게 최우선이다. 다시 한번 좀 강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뭐 제가 여러분들께 뭐 대단한 걸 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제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물론 좀 시간도 많이 걸리는 작업이고 이제 수급 분석한다는 게, 어, 좀 막 엄청 쉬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 제가 여러분들께 가이드라인을 짜드리는 거니까 흔들리시지 마시고, 어? 아무 때나 매수하고 또 아무 때나 매도하지 말고 꼭 확인하고 하라는 거예요. 제 말은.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잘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 영상 밑에 제가, 어, 그 더보기 있거든요. 더보기. 더보기를 누를 수 있어요. 누르면 이제 펼쳐집니다. 거기 이제 제가 신청 링크, 자, 신청 링크라고 아마 적어놨을 거예요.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뭐 원하시는 거, 어, 그리고 뭐 여러분들 현재 상황을 구체적으로 적어 놓으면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확인한 후에 뭐 맞춤 전략을 짜든 어떻게든 할게요. 아무튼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이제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리고 요즘 사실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죠? 예, 뭐 국가적인 리스크도 있고 여러 가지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럴 때 어떤 종목을 또 내가 매수해야, 삼성전자 말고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좀 수익을 좀 빠르게 낼 수 있느냐, 또 이런 또 질문을 많이 받아서 자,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제거든요. 금요일장, 그죠? 십이월 십삼일 제가 이제 짧게나마 좀 매매를 했던 부분인데, 확실히 저도 이제 삼성전자야 장기 투자니까 이제 따로 계좌를 운영을 하는 게 맞고, 어, 단기적으로 진행하는 이제 계좌에는 시드머니를 일단 줄였어요. 어, 크게 하고 있질 않아요. 줄여놨습니다. 이럴 때는 너무 무리하게 할 필요가 없고, 줄여놓고, 어, 좀 방망이를 짧게 잡아서 기관들 수급주, 그리고 플러스 기관 내 수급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지금 주도 테마야. 지금 주도 테마라고 하는 것은 뭐 정치 테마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수혜를 받을 기업들, 그러니까 트럼프. 자, 트럼프가 어쨌든 내년 일월 달에 취임을 합니다. 그러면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의 이름이었잖아요. 민영기업 대한 정책을 일론 머스크가 조정할 수 있게 만들었잖아, 트럼프가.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는 거에 민감하게 반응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수혜 종목들을 공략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일진전기 이런 종목들, 리가켐 바이오 이런 종목들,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 자, 전기 관련돼서는 왜 제가 매매를 했을까? 전기 관련해서 에이아이가 뜨잖아 지금. 그러면 에이아이면 에이아이 전력 얘기 저번에 이슈 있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순환매가 돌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눈치챈지 모르겠지만 순환매가 돌면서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럴 때 또 지금 변동성이 크니까 올라왔을 때 일단 매도하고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나면 일부 분할 매도하고 눌릴 때 다시 물량 다 잡고 이렇게 끌고 가는 매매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스터디방을 진행하고 있는데, 자, 이 스터디방에서 이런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매매 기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 모두 들을 수 있습니다. 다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오셔서 저와 함께 행복한 투자, 즐거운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주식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고, 그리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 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이천 개가 넘, 넘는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 조교수 실전 주식 스터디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백억 거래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까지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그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숫자 일, 그죠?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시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시작하죠. 예, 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매일같이 이렇게 뭐 주식창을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아침에 한번 딱, 점심에 한번 딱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사면 내일 상한가 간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그죠? 자, 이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며칠간 좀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자, 빠르면 이, 삼 일, 길어야 일 주 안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스윙 투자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만약 내가 정말 이 주식 투자로 노후를 준비하고 싶다, 혹은 주식 투자로 평생 먹고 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자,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식 투자는 정말 큰 돈이 있어야, 자, 큰 돈이 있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정말 큰 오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리의 마법이죠. 자, 이 복리의 마법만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소액 투자로도, 자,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제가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열세 번, 딱 열세 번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목표 수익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이십 퍼센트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열세 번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하게 되면은 백만 원이 여러분들 얼마가 됩니까? 바로 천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천만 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단돈 뭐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우리가 복리의 마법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빨리 빨리 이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이 험난한 이 주식 전쟁터죠. 자, 이 주식 전쟁터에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또 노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자, 다 잘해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 아직 남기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처는 상단에 이렇게 있죠. 자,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